안녕하세요. 연세암병원 부원장 김상훈입니다. 저는 자궁경부암 진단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경부암 진단 영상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자궁경부 확대 촬영술 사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궁경부 세포검사 촬영 이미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자궁경부 조직검사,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은 3만 건이 구축이 되어 있고요. 자궁경부 세포검사 영상은 2만 건, 그리고 자궁경부 조직검사 영상도 2만 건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사진별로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은 정상이 10,000건, 그 다음에 저등급 자궁경부 상피내 종양이 10,000건, 그 다음에 고등급 자궁경부 상피내 종양이 5,000건, 그리고 자궁경부암이 5,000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궁경부 세포검사 영상 2만 건은 정상이 5,000건, 저등급이 5,000건, 고등급이 5,000건, 그리고 자궁경부암이 5,000건, 이렇게 총 2만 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궁경부 조직검사 영상은 정상이 5,000건, 저등급이 5,000건, 고등급이 5,000건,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이 5,000건, 이렇게 도합 총 7만 건의 영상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총 7만 건의 데이터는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은 총 9,677명한테서 42,000건을 구축을 하였고요. 자궁경부 세포검사는 총 402명의 환자에서 26,493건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궁경부 조직검사는 총 307명의 환자한테서 23,220건의 자료를 구축하였습니다. 저희는 데이터 구축 목표가 총 7만 건이었는데요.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은 141%를 도달하였고, 자궁경부 세포검사는 132%, 자궁경부 조직검사는 116%, 총 평균 131%의 달성률을 보였습니다. 저희 데이터의 인공지능 알고리즘 유효성 성능 검증 결과도 보시면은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에서는 총 85% 이상을 목표로 하였는데 평균적으로 89% 정도의 정확도를 보였고요. 자궁경부 세포검사, 자궁경부 조직검사에서도 각각 85% 이상의 유효성 목표를 하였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자궁경부 확대 촬영 영상에서는 정상은 86%, low SIL은 90%, high SIL은 85%, cancer는 93%의 유효성을 보였고요. 자궁경부 세포검사도 정상에서는 94%, low SIL에서는 93%, high SIL에서는 87%, cancer는 89% 정도의 유효성을 보였고, 자궁경부 조직검사도 정상에서는 85.7%, low SIL에서는 87%, high SIL에서는 87%, cancer에서는 90%, 총 평균적으로 89.3%의 유효성 결과를 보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시범 서비스를 구축하였는데, 시범 서비스는 annotation tool을 이용해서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브라우저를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웹 서비스 기반의 자궁경부 확대 촬영 진단 보조 서비스 시범을 저희 서장원 과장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개발한 AI 판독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고 계신 것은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가 되겠고요. 먼저 colpo 이미지 중에 하나로 AI 판독 서비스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olpo 이미지 중에 아무 이미지나 임의로 선택을 해서 QUPATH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화면과 같이 지금 이미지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Automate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 거기에서 스크립트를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우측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스크립트 창이 뜨고요. 저희가 개발한 GUI 이미지를 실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run을 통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잠시 후 팝업 창이 다음과 같이 뜨게 됩니다. 팝업 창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좌측 상단에 보이는 것이 이미지 타입에 대한 선택입니다. 현재는 colpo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colpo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보이는 것이 confidence라고 해서 이미지 진단에 대한 정확도를 설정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70% 정도로 테스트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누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I가 판독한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이 이미지에 대해서 AI는 현재 cancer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를 보면 현재 object instance가 리스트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object instance를 선택을 하면 QUPATH 화면에 다음과 같이 노란색으로 영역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object instance에 대해서는 AI가 현재 100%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100%라는 것은 사실 없지만 AI의 판독 결과가 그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두 번째 object instance를 선택하면 현재 89% 정도로 보고 있고 화면에 다음과 같이 영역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colpo 또는 Pap bio 모두 이미지를 넣고 이렇게 AI 판단을 실행을 했을 때 AI가 object instance에 대한 detection한 object instance에 대한 리스트를 팝업 창에 모두 보여주게 돼 있고요. 그리고 리스트를 선택하면 화면에 노란색 영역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상 자궁경부암 진단 영상 AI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여러분한테 유익한 데이터와 AI 분석 알고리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